이거 하느라고 카톡 씹었구만?
야, 기영아 카톡을 막 해. 지금 게임할 때.
제 이름 부르지 말고요.
형 병훈이라고 해줘. 병훈이라고 해줘.
어이씨.
여보쇼. 뭐하쇼? 게임하고 있잖아. <laughs>
무적 로딩?
내가 혼날 줄 알았지. 혼나. 그렇지. 지금 잘했으면 잘했다고 말을 해야지. 카톡도 씻고 잘못했네. 혼나야지 아주. 죄송합니다. <laughs> 뭐, 어? 뭐 확답이 안 나오네. 그래 오늘 모임 있어가지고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가서
무적 로딩 한방.
하고 내일 세차 다 해야 돼 또. 아까 겉에만 하니까 1시간 됐어. 안에 내부 해야 돼.
아, 깡통 터졌어. 씨, 쏘는데 씨.
어, 짐 지금 동생차에다 다 실어놨어. <laughs> 세차하느라 내부 세차하려 했더니 시간 안 돼가지고 그냥 놓고 내일 또 하기로 했어. 10시 아침에. 어, 자기를 같이 가?
아, 놀 데가 없어.
세차하러?
맨 오른쪽 있잖아요.
야, 눌렀는데.
아, 내 차 해야지. 어, 민우 차 실어놓고 그 차 고쳐주는 애 내일 또 만나야 돼.
쏴라.
가서 해야 돼. 문자. 어? 응, 그럼 내일 어디 갈까? 자기야 차나 보러 가자 내일. 어.
왜 또 안 죽어? 왜 또 안 죽어?
그리고 수자인 보고 차 보고 오면 되겠다. 차 뭐 살까? 우선 GT를 보고
아, 아, 진짜 병신이다 나. 아.
그다음에 맥스크루즈를 보고 자기가 정해. 마음이 급했어. 둘 중에 하나 살 거야.
오케이.
음, 벤츠는 내년에 시승.